안녕하세요, 신아자동차공업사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벤츠 CLA 45 AMG 모델입니다. 차량 소모품 기본 중에 기본인 엔진오일 교환으로 입고되었습니다. 엔진오일 배출할 때 보면 벤츠는 왜 배출을 위한 서비스홀을 안 만들어 놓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엔진오일 배출 시 폐오일 색상이 영 좋지 않아 보입니다. 참고로 가솔린 모델입니다. 오일 필터 캡, 드레인 볼트는 파트 클리너로 세척해줍니다. 깔끔하면 기분이가 좋아집니다. 오일 필터는 MANN 제품으로 진행하였습니다. 오일 필터 캡 오링은 교환 후 오일 도포 필수입니다. 토크렌치로 규정 토크로 조여줍니다. 드레인 볼트 동와셔는 필수로 교환이 필요합니다. 교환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드레인 볼트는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규정 토크로 조여줍니다. 엔진오일은 고객님께서 챙겨오신 오일로 주입 진행합니다. 엔진오일은 고객님의 선택사항이지만 규격 승인된 오일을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차량 점검 시 특이사항으로 전방 브레이크 패드 및 디스크 마모 한계 도달 도래 근접하여 교환 권장됩니다. 언더커버 조립하면 작업은 끝입니다. 끝!